안녕하세요. 이황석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제 농산물을 드시고 행복해 하실 수 있는 고객이 계시면 저는 더 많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최고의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하여 항상 노력하는 농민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농장의 야생화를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 현호색. 아, 제가 이 찍는 실력이 없어서 잘 찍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현호색, 여기 이제 색깔이 두 가지 종류죠. 약간 보라색하고 좀 푸른색 계통. 그 다음에 여기 괭이눈. 참 우리나라 그 야생화 그죠? 이름도 예뻐요. 아, 여기는 저 여기에는 현호색하고 그 괭이눈이 좀 많고요. 저쪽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바위 위에 그 괭이눈 군락입니다. 참 이쁘죠? 여기 얼레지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네요. 꽃이 맺어가 있죠? 여기 봄철이 되면은 이 가끔 이 저 야생화를 보는 것도 참 작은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. 여기에는 바람이 그 고사목을 쓰러뜨리면서 이 길을 막았네요. 이게 다래나무 덩굴 같은데, 아, 어찌됐든 또 이 바람이 일거리를 만들어 줬습니다. 며칠 전에 바람이 아주 세게 불었죠. 그때 넘어진 것 같습니다. 여, 옆, 여기는 옆에는요 작은 계곡이 있어서 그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저기 위에는 엄나무랑 두릅이랑 그 심겨져 있는 밭이고요. 예, 감사합니다.